오사카 여행 룩북 2일차. 오늘은 어제 입은 니트 똑같이 입어주고 바지만 다른 걸로 바꿔 입을 거예요. 저는 여행 오면 돌려입기를 자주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머리는 똥머리 해줄 거고 아우터는 요 금장단추가 포인트인 빈티지한 브라운 코트 입어줄게요. 신발도 어제 신었던 어그부츠 신어주고 제 여행 애착 크로스백 매주면 끝이 아니라 마무리로 이 코디의 포인트 바라클라바 써줄게요. 핀터레스트 무드 한 스푼 들어간 브라운 감성 룩 완성! 오늘은 신사이바시로 걸어가서 아점으로 이치란 먹으러 갔어요. 분점으로 갔는데도 20분 기다려서 먹었답니다. 저는 반숙 계란이랑 파를 꼭 추가해서 먹는데 여러분들은 이치란 어떻게 먹는 거 좋아하세요? 밥 다 먹고 쇼핑타임 가지면서 소화 조금 시키고 일본 레트로 카페로 갔어요. 옛날 일본식 푸딩이랑 메론소다 시켰는데 그렇습니다. 마지막 코스는 좋아하는 곱창집으로 가서 고기 잔뜩 구워 먹기. 한국어 메뉴판도 있고 볼살 사시미가 존맛이니까 꼭 드셔보세요. 아, 그리고 남편이랑은 바로 화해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